그리고 우리 엄마가 나한테 뭐라고 했는지 알아? 나보고 알바를 구해야 된다고 하는 거야. 음, 네가 엄마 돈을 많이 쓰기는 하잖아. 어, 메디슨. 조심해. 무슨 말이야? 어, 세상에. 어쩜 날 못 보셨을지도 몰라. 아주 잘 보여. 수업 중엔 화장 금지야. 불공평해. 잠깐, 생각이 있어. 비상용 화장품이 있지? 하지만 선생님이 발견하면 이것도 압수해버릴 거야. 어디에 숨기는 게 좋을까? 물감 아래가 제일 좋겠군. 아, 완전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이런 물감 팔레트에서 칼로 물감을 제거하는 거지. 깔끔하게 잘 떨어지네. 완벽해. 다음 단계로 내가 가장 좋아하는 메이크업 팔레트를 옮기는 거지. 그냥 칼로 아이섀도우를 긁으면 돼. 딱 맞는 양을 말이야. 내가 좋아하는 모든 색이 들어갔군. 이제 향수를 살짝 더하고 부드럽게 잘 섞어주면 끝! 미술용 붓으로 아이섀도우 브러쉬를 대신 쓸 거야. 메디슨, 얼굴에 그림이라도 그리라는 거야? 잠깐만. 아, 물감이 아니잖아? 뭐 하는 거야, 메디슨? 완벽하게 메이크업 완성! 너무 놀라워서 화나지도 않네. 여기 화장품 가져가. 정말로 필요할 때 화장을 하지 못하는 것보다 속상한 일은 없죠. 수업 시작하자. 음, 분필이 필요한데? 혹시 분필 있는 사람 있니? 없어요. 저도요. 잠깐 기다리세요. 으악! 내 얼굴! 제가 뭐 하는 거지? 대체 영문을 모르겠네? 조금만 더 문지르면? 짜잔! 분필이에요. 비슷하죠? 이걸로 칠판에 쓰시면 돼요. 좀 징그러운데? 으, 내 얼굴! 내 메이크업! 저희가 수업 시간에 화장품을 숨기는 독특한 방법들을 준비해서 정말 다행이에요. 으악! 눈은 거의 뜨고 있지도 않았네. 이런. 아, Good morning. 에바, 좋은 하루 보내. 안 돼, 내일도 똑같을 텐데. 사실 다 방법이 있지.
엄마가 제대로 잠들었겠지? 업어가도 모르겠어. 엄마가 늦잠 자면 나도 늦잠이지. 어? 에바인가? 간단하군. 이제 한번 제대로 자볼까? 내 알람이 마음에 안 든다고? 그럼 이건 어떤지 한번 들어볼래? 세상에 두 쪽 낙이라도 하는 거예요? 시도는 좋았어. 이제 옷 입고 나가렴. 이럴 줄은 몰랐네. 그래, 어서 가렴. 엄마가 넘어갈 줄 알았단 말이야? 아, 우리 딸. 잘도 자고 있네. 아직도 안 일어났나? 에바, 이러다 버스 놓치겠어. 십 분만. 절대 안 됩니다. 알았어. 오늘 학교만 안 갈 수 있으면 뭐든 하겠어. 좋은 핑계 없으려나? 이건 안 되겠고. 눈은 안 오나? 어휴, 이건 왜 갖고 있는 거지? 잠깐! 바로 이거야! 이 가짜 손을 이렇게 끼우면 분명 진짜 같을 거야. 엄마, 준비됐어요. 어, 일어났구나. 책은 다 챙겼지? 준비는 다 했구나. 그럼 버스 정류장으로 가자. 뭐지? 왜 안 닫히지? 네 손이! 안 돼! 메롱. 아! 우리 딸, 괜찮니? 병원 갈까? 잠깐만, 이거 가짜 손이야? 아니, 오늘 학교 안 가도 되죠? 심장마비 걸리는 줄 알았어! 그래도 시도는 좋았지.
와, 올리비아, 새 학기 패션 정말 멋지네요. 여러분, 새 학기예요. 넘치는 자신감으로 새로운 시작을 할 때라는 거죠. 네, 올리비아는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어? 올리비아가 올 여름 엄청나게 자랐거나 새 학기 복장 규정을 읽지 않은 것 같네요. 으, 선생님 죄송합니다.
안녕, 에밀리. 오랜만이야. 아, 소피아 왔구나. 소피아, 여름 내내 너무 보고 싶었어. 와, 소피아는 정말 인기가 많나 봐요. 개학을 왜 오매불망 기다렸는지 잘 알겠어요. 아, 학교 안 가면 안 되나. 내가 학교를 못 보면 학교도 날 못 보겠지. 소피아, 안 내릴 거야? 다들 개학 우울증이라도 생긴 거예요? 흠, 내가 학교 땅을 밟게 하려면 날 차에서 끌어내야 할걸? 안 돼! 선생님, 성적, 급식 모두 직면할 준비가 아직 안 되었다고. 못해! 소피아가 이렇게 힘이 셀 줄 누가 알았겠어요? 가자! 안 돼! 아직 책상에 앉기 싫어! 제발 살려줘! 새로운 학용품처럼 새 학기를 확실히 기분 좋게 만드는 건 없습니다. 그리고 어울리는 가방은 필수죠. 하지만 새 학기를 시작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것을 체계적으로 깔끔하게 유지하는 거예요. 깔끔한 폴더 체크. 필통 체크. 형광펜, 펜과 연필, 그리고 나머지도 다 있군. 음, 마스킹 테이프가 언제 요긴하게 쓸지 모르니까 이것도. 그 많은 게 다 필요한 거 맞아요, 올리비아? 음, 글루건 필요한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 내가 준비해야지. 좋았어. 공식적으로 새학기 준비는 끝났어. 안경까지 쓰면 이제 진짜 준비 끝. 행운을 빌어주세요. 올리비아, 이제 학교 갈 준비를 해야 돼요. 올리비아, 세상에 새 학기라니 너무 싫다. 여기다 뭘 싸야 하는 거야? 학기 첫날 아무것도 안 한다는 걸 모르는 사람도 있나? 연필이 필요하려나? 종이를 또 챙길 필요는 없을 거야. 어휴, 내 안경. 아니야, 이번엔 아니야. 음, 이제 가면 될 것 같네. 올리비아, 이 속도라면 다음 주까지 학교에 못 갈 것 같아요. 새로운 한 학기 재밌게 보내요, 올리비아.
방과 후 자습 시간인가 봐요. 청소하시나? 난 암모니아 냄새만 맡으면 재채기가 난다니까. 거의 다 됐다. 아이고. 학생, 내가 좀 도와줄게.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어머. 왼손잡이의 숙명이죠. 이제 어떡하지? 장갑이네? 이거면 문제가 해결될 거야. 라텍스 장갑을 대각선으로 잘라주세요. 그런 다음 약지와 새끼손가락을 넣으세요. 이건 필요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이제 잉크 묻을 일은 없을 거예요. 이건 왼손잡이의 꿈이야. 뭐야? 핸드폰이 어디 갔지? 오늘 시험이라고? 빨리 공부해야겠다. 또 졸았다니 믿을 수 없어. 이 빼기 칠, 원 비에 둘레 더하고 내가 해낼 수 있을까? 이걸 다 외울 수 있을지 모르겠어. 내가 쓰고 있는 거나 겨우 기억할 거라고. 어, 잠깐만. 한번 해볼까? 당연히 그래야지. 시험에 약간의 도움이 필요하다고요? 지우개 칼집을 두 개 내주세요. 그리고 윗부분을 드러냅니다. 이제 양쪽에 풀을 발라주세요. 작은 종이를 안에 붙이고 닫아주면 완성! 휴, 아슬아슬했다. 좀! 나만 긴장한 건 아닌가 보네. 저기요. 정답지 주문하신 분? 우와, 고마워. 이번 시험은 식은 죽 먹기야. 자연스럽게만 행동하세요.